오늘은 역사의 주인으로서 도성인신하신 인카네이션, 성육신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탄생하신 우주적인 축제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살려주시고 인도하신 주님, 나를 책임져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나를 축복해 주시는 그 임마누엘의 주님을 찬양하면서 오늘 성탄절을 보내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 이 세상의 사람들은 기독교인뿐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다 이 성탄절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요즘의 성탄절은 옛날과 많이 양상이 달라가지고 대부분이 성탄 카드를 전자 카드로 보냅니다. 전자 메일로 이렇게 편지를 쓰듯이 성탄 카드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저장된 또는 어디서 보내왔는지 모르는 그런 사진이나 그림 카드들을 친구들에게도 보내고 지인들에게도 보내고 심지어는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는 어르신들에게까지도 집단으로 날려보내서 이게 답장을 하려고 하니까 한이 없고 안 하면 또 이게 이상하고 그래가지고 오전 한낮을 내내 쓸데없이 핸드폰을 가지고 그거 정리하느라 사람들이 고생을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과거에 정성껏 그려가지고 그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내고 또 받았던 그런 때가 추억이 돼가지고 그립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성탄절에는 직접 만날 수 없는 우리 노회 아내 총대 목사님과 장로님들에게 우체국 카드를 직접 제작해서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은 전화로, 어떤 분은 문자로 진짜 성탄 기분이 나서 기쁘다고 그렇게 답을 하는 것을 보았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성탄절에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성탄절에 진짜 성탄의 의미를 알고 지키고 있는 것인가 우리 생각해 봅니다. 영국의 대형 박물관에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작품 중에 마지막 한 수라는 작품이 있는데 그 내용은 어떤 사람이 악마와 장기를 둡니다. 서양 장기인 체스를 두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악마가 그 장기에서, 악마니까 얼마나 잘 알겠어요. 이 사람과 체스를 두면서 다 이긴 것 같이 의기양양해서 그를 가소롭다는 듯이 내려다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그림을 장기를 좀 둘 줄 아는 사람들이 자세히 보면은 그 게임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 마지막 한 수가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한 수는 이 작품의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 절망하지 말아라. 마지막 한 수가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아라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구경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우상에서부터 보이지 않는 우상에 이르기까지 온 세상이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실체들에 에워싸여 있습니다. 더욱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라는 질병에서 사람의 힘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문제로 심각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때만 그런 게 아니라 역사를 보면은 그런 위기들이 종종 다가왔는데 오늘 이와 같은 인간의 삶의 생로병사의 그런 문제가 우리의 삶을 옥죄고 우리의 삶에 가는 그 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양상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근본적 원인은 뭐냐면은 인간 그 안에 있는 죄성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그 죄의 결과로 나타난 저주와 재앙과 죽음의 그 고통을 벗어버릴 수가 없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죄의 종이 되어 오늘 이와 같이 무한한 절망 속에서 방황하고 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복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그럴지라도 너희는 낙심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아무리 간교하게 인간을 속이고 죽이고 멸망시킨다 할지라도 그 사탄이 알지 못하는 마지막 하나님의 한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신의 한 수가 무엇이냐? 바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의 사건인 것입니다. 온 세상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칠흑같이 어두운 밤과 같이 타락하고 부패하고 그 결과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쌓여 있지만은 이와 같은 종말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어둠의 세상에 생명의 참 빛을 비추고 오늘 우리를 고통과 도탄에 빠뜨리는 그 원수 마귀 사탄을 심판하시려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 구 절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의 비추는 빛이 있었다 그런 것입니다.
어둠은 아무리 칠흑같이 어두워도 한 줄기의 빛만 있으면 그 어둠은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만물을 소생케 하는 생명의 참 빛이 무엇이냐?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영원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하는 것이죠. 일찍이 구약의 복음 기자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예언하신 대로 신약의 천사 가브리엘이 찾아오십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수태 고지한 대로 그 아기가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유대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에 다윗의 자손 요셉의 아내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잉태되고 탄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가브리엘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한 그 메시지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네게 지극히 높으신 능력 성령이 너에게 역사해서 그 영원한 하나님 말씀으로 네게 역사할 것인데 그 말씀의 씨가 내 몸에 떨어져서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은 예수라 하라. 예수의 이름의 뜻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기가 누구냐? 일찍이 하나님께서 다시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고 말씀하시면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 세상의 평강의 왕이신 그 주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이 땅에 아기로 탄생하신 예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탄생하실 때 세상은 다 자기들의 세상인 줄 알고 요란하지만은 유대 땅 베들레헴 그 하늘과 땅 사이에 하늘의 천군 천사가 강림합니다. 그리고 합창을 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이 온 우주의 영원한 왕 되신 주님의 탄생에 대한 하나님의 찬양과 그 하나님의 나라의 천군 천사의 경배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평화의 왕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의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고 온 세상을 이 사탄으로부터, 이 사탄의 굴레로부터 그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의 왕국에 그림자였던 이 다윗의 그 왕권을 가지고 야곱의 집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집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통치하실 그 평강의 왕이 되십니다. 바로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 평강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탄생을 한마디로 표현한 말씀이 오늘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The Word become flesh. 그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똑같은 살과 피를 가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사람이 되셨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본래 하나님의 본체, 그 실체의 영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그것이 흘러나와서 이 땅에 천하 만민을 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온 세상에 미칠 이 기, 하나님의 구원의 기쁜 소식, 온 세상의 참 빛으로 어둠의 이 세상을 밝히는 그러한 생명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성탄절이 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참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죄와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죽게 되어 있는 우리를 구원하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주시는 그 복음의 의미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성탄은 첫째로 그리스도께서 겸손으로 이 세상을 구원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탄생하신 당대의 역사는 로마가 세계를 그렇게 통치하고 있었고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에게는 헤롯이 지배하였습니다. 세상은 온통 사람들의 세계이고 사람이 모든 것을 주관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사람이 알지 못하는, 눈여겨보지 않고 주목하지 않는 가운데 유대 베들레헴 한 시골, 그것도 사람의 지배하는 짐승의 그 우리 헛간에 아무 관심도 없이 아무도 돌보지 않는데 한 아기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실제로 이분이 바로 이 죄악된 캄캄한 이 세상에, 멸망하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보내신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시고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 아들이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 높고 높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그리고 그 영광의 보좌에서 그 영원하신 말씀으로 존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자기를 비하고 자기를 낮추셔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케노시스, 다 비우고 비하여서 이 땅에 낮고 낮은 세상에 찾아오십니다. 사람이 되시고 종이 되시고 우리를 담, 죄를 담당하는 하나님 어린 양이 되어서 그분이 이 땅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세상 죄를 짊어진 그 몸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는 하나님의 속죄 어린 양이 되시죠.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그의 피로 속죄하여 우리 죄를 도말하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셨느냐? 그분이 자기를 다 비우신 그분의 그 겸손으로 오늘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성탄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자기의 비하, 그리스도의 그 겸손입니다. 주님은 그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겸손의 주님께 우리를 다 품어서 구원해 주시고 오늘 우리를 그에게로 부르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그게 무엇입니까? 죄의 짐을 진 자마다 다 주님께로 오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는데, 친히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세상에 온 것은 섬김 받으려 한 것이 아니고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교회는 이 세상에 자신을 주고 생명이 되신 그 주님께서 자기를 비워서 자기의 생명을 다 나누어서 우리를 섬겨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섬김의 정신을 따라 사는 것이 오늘 교회 존재의 목적이라는 것을 알아야겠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 그리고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더불어 살아가는 생활 속에 모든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 영혼들을 주님처럼 섬길 것인가를 늘 고민하고 그것을 놓고 기도하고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차 대전이 한참 심각해졌을 때 히틀러를 꾸짖고 교회를 깨웠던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는 타자를 위해 존재할 때만 교회이다. 교회는 일반적인 인간생활의 문제와 짐을 함께 나누어지되 지배함으로써가 아니라 돕고 봉사함으로 져야 한다.
교회는 모든 직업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는 것이 무엇이고 타자를 위하여 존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자신은 자기가 말한 대로 삶 속에서 그것을 실천하다가 순교하게 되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지금 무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육체와 영혼을 분리시켜버리는 탈육신화하는 무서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이 시대에 진짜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오늘 성육하신 그리스도의 그 모습처럼 우리가 이 땅에 인카네이션하여 그리스도처럼 이 세상 사람들과 이 세상 속에 자기를 완전히 비우고 그리스도처럼 자기를 섬기는 자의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하는데 오늘 우리의 삶의 존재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교회의 목표는 단지 교회가 세상 속에서 큰 교회 성장하여 많은 교인이 모이는 교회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소금과 빛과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가 오늘날 필요한 교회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겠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병든 세상, 죄악으로 어둡고 병들어 죽어가는 이 세상을 치유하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빛이 되고 희망이 된 것 같이 오늘날 교회가 이 세상의 희망이 되도록 하는데 여러분과 제가 존재하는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부요함을 알게 해주고 병들어 절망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완전한 치유를 알게 해주고 억눌린 있고 고통하고 원통당, 원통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신원하심과 하나님의 해방을 선포하고 삶의 목적과 의미를 잃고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평화를 맛보도록 하는 것이 오늘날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며 사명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을 이루도록 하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그 높고 높은 보좌 하늘에서 내려오시고 이 낮은 땅에 땅끝까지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세상 모든 만민들의 죄를 짊어진 그러한 하나님의 속죄의 짐승과 같은 어린 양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죽임을 당하는 영원한 속죄의 희생을 이룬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교회는 그와 같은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희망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교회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소금과 같이 빛과 같이 자기를 버리고 자기를 태우고 자기를 녹여서 사람들을 살리고 영혼들을 구원하는 선한 영향력을 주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깨어있는 종들이 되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성탄은 사랑으로 세상을 구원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창조한 세상에 아무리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도망쳐 나갈지라도 그 세상을 포기하거나 버려두지 않고 이 죄악으로 죽어가고 오염되어 있는 이 세상에 끝까지 찾아오셨어요. 다시 어둠의 세상에 빛을 비춰주고 이 세상의 생명에 충만한 그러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 사랑의 구속의 사건이 바로 성탄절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성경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 것입니다. 성탄의 은혜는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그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그랬느냐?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스도의 탄생에서부터 그분이 이 땅의 구속을 완성하시고 부활 승천하실 때 마지막 약속하신 메시지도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임마누엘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아무리 사방으로 에워싸이고 캄캄한 칠흑 같은 밤에 혼자 떨어져서 떨고 있는 것 같이 보일지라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임마누엘이 주님께서 나의 삶의 중심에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의 벗이 되어주시고 땅끝에서 나를 고아처럼 버리지 않고 아버지처럼 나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리지 않고 다시 내게로 오리라 그랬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찾아보십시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 절 함께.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그 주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이죠. 여기 야곱은 하나님을 믿는 그 백성들을 말합니다. 끝까지 주님이 책임을 져주신다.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섯 살 꼬마 아이가, 여자아이가 엄마가 시장 간 틈에 할머니 집에 간다고 나갔다가는 길을 잃고는 집에 돌아오지 못합니다. 시장 갔다 온 엄마와 그 아빠가 놀래가지고 그 아이를 사방으로 찾고 또 찾았는데요. 못 찾았어요. 무려 몇 년을 찾았느냐? 사십사 년을 찾았습니다. 우리나라 전국 방방곡곡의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자기 딸의 사진과 자기 딸의 그런 이 이야기를 담아가지고는 뿌리고 찾으러 다녔는데 못 찾았습니다. 사십사 년. 부모가 포기할 만하잖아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때 마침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 소녀와 같은 유전자를 찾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놀랍게도 아이가 그 사이에 미국으로 입양이 되었고 입양시켜준 그 기관에서 아이의 유전자를 확인하고 연락을 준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와 그 아빠도 최근에 이제 유전자 감식으로 찾을 수 있다는 말 듣고 그 아이의 유전자를 등록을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유전자를 이렇게 맞춰보고 찾게 되었는데 저 미국에 가 있었어요. 기적적으로 딸을 찾은 그 부모는 공항으로 나가서 딸을 만납니다. 사십사 년 만에 만나니까 여섯 살짜리 꼬마가 지금 시운이 되었습니다. 부모는 백발 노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공항에서 그 많은 인파들이 출입하는데요. 딱 보면서 부모와 딸이, 자녀가 한순간에 서로가 부모인지 딸인지 알아봤어요. 한눈에 알아보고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한없는 기쁨으로 눈물을 흘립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를 수천 년 포기하지 않고 온갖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찾으십니다. 구약의 성경이 바로 그 우리를 찾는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선지자와 다양한 사건과 이야기들을 통해서, 그리고 오늘도 내 생애 속에서 많은 사건과 만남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찾으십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마침내 찾아서 그 아버지의 나라로 나를 데려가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유전인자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 이 세상에서 마귀에게 속아 또 속아가지고 만신창이가 된 탕자가 되어 있을지라도 어느 순간 내게 들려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의 복음을 들을 때 내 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회개가 터져나오게 되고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그 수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 들어도 안 믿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들으면 회개가 나고 믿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왕으로 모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십삼 절 말씀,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다윗의 후손인 요셉의 그 피의 혈통을 타고 온 것이 아닙니다. 그의 명분만 가지고 유대 다윗의 왕권을 이어받아서 그 나라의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 명분만 가지고 있을 뿐, 실제로는 처녀 마리아의 몸에 그와 정혼한 약속한 약혼한 그 마리아의 몸에 하나님의 그 영원한 말씀, 태초부터 살아계신 그 영원한 말씀이신 하나님이 그 말씀의 씨가 떡 떨어졌는데, 마리아가 그 말씀을 받을 때 대저 주의 모든 말씀을 능치 못하심이 없다는 그 말씀과 함께 그 말씀을 받을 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고 고백하는 순간 말씀이 육신이 되는 하나님의 성육신의 사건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와 똑같이 혈통이 아니라 인간의 육신의 정과 욕심을 통해서 남녀의 결합으로 말미암아 그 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하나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거듭나게 되었고 그 하나님 말씀으로 정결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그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 것입니다. 예수님의 유명한 탕자의 비유에도 보면 아버지의 사랑을 대변하고 집을 나가는 탕자들의 모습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탕자가 바로 오늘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그 탕자가 세상에서 만신창이 되어서 죽게 되었으니까 그때 하나님께로 돌아오죠. 돌아왔을 때 그 눈 밝은 젊은 아들이 아버지를 알아본 것이 아닙니다.
노쇠하고 힘없는 눈도 흐려져 있는 그 늙은 아버지가 그 아들을 위하여 기다리고 준비하고 늘 거기에 동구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 멀리 터벅터벅하고 고개를 숙이고 걸어오고 있는 그 아들이 자기 아들이면서 먼저 알아보고 그 노인이 달려가서 그 아들의 목을 어금맞게 안고 입을 맞추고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얻었노라, 나와 함께 기뻐하자고 온 동네 사람들에게 살찌는 송아지를 잡고 잔치하잖아요. 바로 그와 같은 사랑이, 그와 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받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오늘 예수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고 나가는 우리들도 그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의 축복이 내 안에 재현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겠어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 아들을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보내서 우리를 구속한 그 동일하신 그 아버지께서 그 사랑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다. 그런 말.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의 시작이 성탄절이라는 것을 알고, 이 성탄절 아침 우리는 나를 사랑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구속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서 이 땅에서 그 뜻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마땅한 경배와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과 은혜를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